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케빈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필옵틱스 되겠습니다. 자, 필옵틱스가 지금 이 퍼센트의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오늘의 조정은 좀 뼈아프죠. 왜냐면 어제 시간 외에서 삼성전자와 협업한다는 소식이 공식적으로 확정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장 초반의 상승을 그대로 빼버리는 조정이 나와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호재가 떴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올라가지 못했다는 점에 많은 분들이 실망을 하셨을 텐데 실망하실 필요 없다. 지금부터 시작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볼 테니까요. 우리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바로 시작해볼게요. 자, 필옵틱스가 지금 어제 장 마감 후에 갑자기 소식이 나왔죠. 삼성전자가 유리기판 대체 소재 개발에 착수에 들어갔다. 그러면서 소재 기업으로는 켐트로닉스, 장비 기업으로는 필옵틱스 두 기업을 선택해서 어, 협업을 제안했다라는 그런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어제 켐트로닉스랑 필옵틱스가 시간 외에서 상승이 나오면서 오늘 장에서의 기대감을 높였어요. 그동안 필옵틱스 같은 경우는 조정이 조금 나와줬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바닥 잡고 아 올라오겠다, 여기서 반등이 나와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신 분이 많으셨을 텐데 오늘 오히려 주가가 빠져버리니까 많은 분들이 조금 실망을 하고 여기서 또다시 하락이 나오는 게 아닌가 이런 걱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이미 필옵틱스의 상승 추세는 시작이 됐습니다. 자, 제가 여기 조정 왜 나왔다고 말씀드렸어요. 여기 상승이 나왔는데 갭을 띄웠기 때문에 이 갭을 메꾸러 내려왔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지금 정확히 지지선을 잡았는데 이 지지선이 어디에 이어집니까? 전고점. 전고점하고 정확히 일치하는 지점에서 지금 지지선이 잡혔습니다. 이거는 세력이 의도적으로 이만큼 빼기 위해서 일부러 내렸다. 그 다음에 여기서 지지선을 정확히 잡았기 때문에 반등, 이 N자 파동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 N자 파동은 전형적인 상승 파동입니다. 일 차 상승 뒤에 한 번에 눌림목을 주고 이 차 파동이 나오는 그런 형태인데요. 지금 정확히 필옵틱스가 이 N자 파동을 그려가면서 올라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이 중간중간에도 다 이런 N자 파동, 이 N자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왔던 종목이 필옵틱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필옵틱스 이 종목은 지금 바닥에서 어, 매집봉, 이 매집봉이 터진 날부터 그냥 여기 눌릴 때마다 모아가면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뭡니까? 지금 이 자리도 눌림목이기 때문에 타점입니다. 나중에 지나고 보면은 여기 주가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은 이 자리가 무섭고 아 지금 호재에도 못 올라가는 못 올라갔기 때문에 걱정되고 하실 거지만 뒤돌아보면은 이런 자리예요. 이런 자리. 이렇게 눌렸던 자리, 이런 자리들이었습니다. 지금도. 그렇기 때문에 상승은 나올 수밖에 없다. 지금 상승 추세는 이미 시작됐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주가 상승의 삼 요소 뭡니까? 차트, 수급, 그리고 재료예요. 차트는 지금 N자 파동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수급은 이미 여기 초반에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재료가 필요했는데 삼성전자가 유리기판을 한다는 소재가 나온 뒤로는 어, 유리기판에 관한 소식이 없다가 드디어 이 소식이 나왔다는 얘기는 뭐예요? 아, 이제 세력이 다시 한번 본격적으로 이 필옵틱스 주가를 한번 올리겠다라고 선언을 한 겁니다. 삼성이랑 유리기판 필옵틱스가 할 거라는 거 이 시장에서 모르는 사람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 소식이 나왔다는 건 뭐예요? 아, 이제부터 다시 반등을 주겠다. 다시 한번 이 차 폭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은 지금 어제 시간외에서 어, 굉장히 호재가 나왔지만 지금 시장의 반응은 없다. 하지만 걱정할 필요 있어요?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미 반등 추세는 시작됐고 어, 상승을 일으키기 위해서 이 N자 파동의 이 차 파동을 시작하기 위해서 이미 신호탄은 떨어졌다. 수급은 들어와 있고 지금 수급, 차트, 재료가 완벽하게 갖춰졌기 때문에 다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 필옵틱스 아주 편안하게 끌고 오실 겁니다. 왜? 제가 이 눌림목마다 다 잡아드렸어요. 보세요. 보시면은 십이월 십팔일 이때도 이만 원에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월 육일 날도 삼만 사천삼백 원에 우리가 이렇게 눌리는 구간마다 모아가면은 얘는 그냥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저는 지금도 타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 없고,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는 게 우리 정보방 꼭 들어와 계셔야 됩니다. 왜? 실시간 타점이나 흐름은 정보방에서만 잡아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영상에서는 실시간 타점을 잡아드릴 수가 없어서 만든 게 바로 우리 정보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이런 종목들 미리미리 잡아놓지 않습니까? 벌써 만 사천오백 명 많은 분들 들어와 계시니까 여러분들도 정보가 필요하다, 도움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이라도 들어오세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우리 정보방 들어오고 싶다 하시면 오른쪽에 번호 적어놨습니다. 오른쪽에 번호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팔, 문자 메시지에 숫자 팔만 적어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문자 하나 보내고 들어오시면 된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 하지 않습니다. 괜히 이런 데다가 문자 보내면은 자꾸 전화하고 그런다. 저희는 절대 전화 안 해요. 들어오시는 방법은 댓글에도 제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요즘에 보면은 이런 텔레그램 방, 정보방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정보방을 조작해서 사기를 치는 그런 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선별을 하셔야 되는데, 자, 우리 정보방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드래그가 됩니다. 드래그가 되고 있고, 그리고 또 나중에 글자를 수정하면은 여기 이렇게 수정됨이라고 표시가 돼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레인보우 로보틱즈로 고쳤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여기 이렇게 수정됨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걸 보고 잘 선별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는 절대 이런 거 조작하지 않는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정보방에서는 단순히 종목 추천만 나가는 게 아니라요. 관련 뉴스라던가 시장 소식들, 관련된 자료 꼼꼼하게 올려드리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료들, 공부할 수 있는 소식들 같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정보방만 잘 활용하셔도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이 수익 내는 투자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많이들 들어와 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